안녕하세요, 노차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채비를 미리 해왔습니다. 자나선 밤에 채비하기가 좀 귀찮거든요. 밑밥은 그냥 새우 세 장에 오리 하나, 파우더 하나. 아, 근데 작다. 형님하고 나하고는 왜 입질 안 오노? 아, 입지 말고 고기 안 잡히냐고. 어? 망상어인데? 어? 빨리 방생해라. 저 던지면 입질 오는 저거. 저 봐라, 지지 끌려온다 저. 바닥을 제대로 긁었네. 이거는 진짜 바닥에서만 나오는 고기네. 형아, 야, 못 봤다 저거. 저 있네, 저 있네 저거. 그래. 고등어 올라오네. 보리멸도 올라오고요. 응. 절로 가 그래. 우와, 이, 이 희한해.
그 터보를 들어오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 그니까 이 뭐 핫도그예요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쓰레기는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. 아, 예. 형, 이거 한번 막아볼래? 아. 와, 뭐 내려가면서 입질 오는 거 보니까 중간에 있는데요. 고등어 씨가 안 내려가서 챔질에 끌려오네 봐. 와, 씨가 안 내려갑니다. 이야, 와, 그만 떨어라. 가라. 어, 그렇다. 이거 이거 감시다. 감시다, 감시. 무조건 감시다. <laughs> 감시인데요? 감시라니까. <laughs> 아니, 진짜라니까. 감시라니까. 왜 안 믿어? 감시. 근데 이거 이십 한, 어, 이십 조금 넘겠네요. 이건 방생이지. 가만히 있으라. 보내줄게, 집에. 가그래. 이번에는 망치 좀 큰 거네. 응. 가그래. 아, 고등어는 체장 길이가 있고 전갱이는 체장 길이가 없어요. 이 전갱인데 한 뼘, 한 뼘 나온다. 이십 센티미터 넘네. 오늘 사장님 고등어한테 계속 시달린다. 예, 기승전 고등어네. <laughs> 보고 올라왔다. 보고 형님 출근했네. 보고 형님 가라.
미치겠다. 미치지 말고 잡아와.
저쪽으로 가. 나한테 오지 마라, 모기야. 모기양 피어났다. 오지 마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와, 뭐고 저거. 내려가다가 바로 째비노. 어, 저 뭐, <laughs> 내려가고 있는데, 고등어. 와, 찌 내려가고 있는데. 가그래. 와, 보고인가? 희발이 없는 거 보니까 보고보다 비슷한 망상? 어, 어. 뭐, 가그래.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오늘 많이는 못 잡았지만 여러 종류 뭐 다양하게 나오는 그런 포인트예요. 고등어는 원 없이 잡을 수 있어요. 고등어도 이십일 센티미터 미만은 또 금지 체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고등어는 방생을 해줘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하고 또 좋은 포인트에서 다음에 만나요.